오늘은 에이다의 시세 흐름과 현재 상황, 그리고 주목해야 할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상승 랠리를 이어가고 있는 에이다, 과연 지금이 진입 시점일지, 앞으로 더 갈 수 있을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차트와 시장 흐름을 바탕으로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현재 에이다의 가격은 천삼백삼십사 원 부근에서 거래 중입니다. 오늘 하루에만 무려 팔 퍼센트 이상 상승하며 올라선 모습인데요. 이 수치는 단순한 일시 반등이 아니라 기술적 분석상 아주 중요한 돌파가 나온 자리이기 때문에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 특히 거래량을 보면 무려 일억 사천만 다, 금액으로는 천칠백억 건 이상이 몰렸습니다. 단순히 소폭 반등해서 거래량이 따라붙은 수준이 아니라 지난 수개월 동안 눌려있던 박스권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수급이 쏠리고 있는 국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고가는 천삼백사십삼 원, 저가는 천이백삼십일 원이었습니다. 이전까지 천백 원 초반과 천이백 원 중반인 각각 저항선 역할을 하던 구간이었는데 오늘 단숨에 천삼백 원대에 안착한 모습은 기술적 관점에서 추세, 전환 신호로 해석됩니다. 차트를 조금 더 자세히 보면 칠월 말부터 이어져온 상승 추세선이 꺾이지 않고 오히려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 꾸준히 저점을 높여가며 계단식 상승 흐름을 만들었고 오늘 대량 거래를 동반한 장대 양봉으로 추세 가속이 이루어졌죠. 이는 단기 이평선인 오일선과 십일선이 급하게 우상향으로 꺾이면서 중장기 이평선과의 데드 크로스를 제거하고 골든 크로스 가능성을 열어주는 중요한 신호이기도 합니다. 최근 에이다가 다시 주목받기 시작한 이유 중 하나는 카르다노 생태계 전반에서 개발자 활동이 다시 활발해졌다는 점입니다. 특히 지난주 인풋 아웃풋 글로벌 팀의 발표에 따르면 smart contract의 확장성과 상호 운용성을 높이기 위한 Mithril 프로토콜과 관련된 개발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그 기술은 블록체인의 무거운 전체 데이터를 다 확인하지 않고도 특정 블록의 무결성을 빠르게 검증할 수 있게 해주는 경량화 서명 기술인데요. 이 기술이 실제 mainnet에 적용된다면 에이다의 활용성이 기존보다 훨씬 더 넓어질 수 있다는 기대가 있습니다. 스테이킹 참여자들에게 보상이 강화될 가능성이 언급되면서 on-chain에서 장기 보유 유인을 자극하고 있는 것도 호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기술적 반등, 중기적으로는 생태계 내의 기술 개발과 파트너십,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확장성과 유틸리티를 기반으로 한 펀더멘털 강화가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다층적인 상승 동력을 확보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최근 몇 주간 글로벌 암호화폐 시장의 전반적인 분위기가 다시 살아나고 있다는 점도 에이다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비롯한 대형 코인들이 바닥에서 반등 흐름을 만들면서 알트코인으로 자금이 점차 확산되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에이다는 시가총액 기준으로도 상위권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기관의 관심도 무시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실제로 최근 일부 글로벌 펀드에서 에이다를 포트폴리오에 포함시키고 있다는 보도가 이어지면서 심리적으로도 기대감을 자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망을 정리하자면 당장의 단기 목표가는 천사백 원입니다. 오늘 고점이 천삼백사십삼 원이었기 때문에 심리적 저항선인 천사백 원 부근에서 일부 조정이 나타날 수는 있겠지만 오히려 이 구간에서 눌림이 온다면 강한 매수 타점으로 작용할 수 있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중기적으로 보면 천오백 원에서 천육백 원대까지는 기술적으로도 충분히 도달 가능한 레벨이며 펀더멘털과 외부 재료가 추가된다면 이천 원대까지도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물론 시장이라는 것은 언제든 변동성을 수반하기 때문에 당이 이격이 과도하게 벌어졌을 때는 분할 접근이 필요하고 거래량이 줄어드는 시점에서는 재매수보다는 관망 전략이 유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와 같이 거래량이 증가하며 장대 양봉이 나오는 상황에서는 추세에 올라타는 것이 더 유리한 시기라고 판단됩니다. 지금부터 제가 이야기하는 부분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내용입니다. 이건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의 투자 습관, 그리고 수익 구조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먼저 이 번호부터 눈에 확 들어오죠. 공일공 구구구 육육일일. 이 번호는 그냥 연락처가 아니라 여러분이 새로운 수익 루트를 열 수 있는 열쇠입니다. 저는 이 번호로 하루에도 수십 명, 많게는 수백 명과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분을 다 받을 수는 없습니다. 제가 드리는 서비스는 실시간 대응이 핵심이기 때문에 인원이 너무 많아지면 대응의 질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구독자 한정으로만 운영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절반의 기회를 잡은 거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기회를 접할 기회조차 없거든요. 이제 화면에 적힌 첫 번째 항목을 보세요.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여기 밑줄을 확 그어야 합니다. 무료라고 하면 대부분 반신반의합니다. 에이, 무료라더니 결국 결제 유도하겠지? 이런 생각하시죠. 근데 저는 그런 방식 안 씁니다. 제 목표는 아주 단순합니다. 먼저 결과로 보여드리고 신뢰를 만든 뒤 오래 함께 가는 겁니다. 그래서 초기에 절대 부담 없이 그냥 받아보고 따라하고 결과를 직접 경험하게 해드립니다. 그리고 그 정보가 어떤 정보냐? 바로 여러분의 계좌를 살리고 키워줄 수 있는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 정보입니다. 단순한 종목 나열이 아닙니다. 이 종목을 왜 주목해야 하는지, 언제 들어가야 하는지, 어떤 가격에서 팔아야 하는지 모두 함께 제공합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실시간 종목 대응. 이 부분은 진짜 강력합니다. 코인 시장은 순식간에 움직입니다. 아침에 올랐던 종목이 오후에 급락할 수도 있고 반대로 잠깐 조정하던 종목이 갑자기 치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혼자라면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당황하다가 기회를 놓칩니다. 하지만 저는 다릅니다. 그 순간 즉시 대응 지침을 드립니다. 떨어지기 전에 손절을 하거나 오히려 물타기에서 반등 수익을 노릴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 반대로 급등 신호가 나오면 추가 매수나 수익 실현 타이밍을 잡아드립니다. 혼자 매매할 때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세 번째, 매매 전략 공유. 이건 단순히 사라 팔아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매매 전략이라는 건 전투 계획입니다. 어디서 매수 비중을 늘리고 어디서 줄일지, 단기 수익과 장기 보유 비중을 어떻게 나눌지, 그리고 시장 상황이 바뀌었을 때 어떻게 플랜 B로 넘어갈지까지 포함됩니다. 이렇게 전략이 있으니까 흔들리지 않고 일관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문자 급등 전송 정말 간단합니다. 휴대폰 문자 메시지 창을 열고 급등이라는 두 글자를 입력한 뒤 아까 그 번호로 보내시면 됩니다. 이 한 번의 행동이 여러분의 투자 환경을 완전히 바꿉니다. 문자 하나로 제 시스템에 등록이 되고 그 순간부터 여러분은 제가 보내드리는 모든 알림과 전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느냐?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방식을 통해 결과를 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한 직장인 회원님은 하루 종일 일하느라 차트를 볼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제 알림만 받아서 그대로 매수 매도 따라하면서 한 달 만에 두 자릿수 수익을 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손실로 계좌가 반토막 났었는데 저와 함께하면서 두 달 만에 원금 회복을 하고 오히려 플러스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마냥 모든 사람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저는 실시간 대응의 질을 유지하기 위해 인원을 제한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서도 먼저 연락 주신 분들만 받을 수 있습니다. 나중에 하려고 하면 늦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건 단발성 정보 제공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루짜리, 일주일짜리 이벤트가 아닙니다. 저는 삼백육십오 일 내내 매일 시장을 보고 분석하고 종목을 발굴하고 전략을 만들어서 제공합니다. 주말에도 공휴일에도 새벽에도 시장이 움직이면 바로 대응합니다. 여러분이 잠든 새벽에도 시장은 움직입니다. 저는 그 움직임을 보고 있습니다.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셔도 무관합니다. 빠른 속보와 간단한 전략을 상세 차트와 분석 자료, 그리고 영상까지 한 번에 보내드립니다. 두 가지를 모두 활용하면 정보 공백이 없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혼자서 투자하면서 얼마나 많은 기회를 놓쳤나요? 또 잘못된 정보로 인해 얼마나 손실을 봤나요? 그 모든 과거를 바꾸는 건 지금 이 순간의 선택입니다. 문자 두 글자 급등. 그게 시작입니다. 제가 드리는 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확실한 시스템입니다. 종목 추천, 매매 전략, 실시간 대응, 이 세 가지가 갖춰져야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기회는 자주 오지 않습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기회입니다. 기회는 잡는 사람이 가져갑니다. 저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결심할 차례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선택을 하면 내일부터는 같은 시장을 보더라도 전혀 다른 위치에서 움직이게 될 겁니다. 남들이 불안해할 때 웃을 수 있고 남들이 후회할 때 이미 수익을 챙기고 있을 겁니다. 그 시작이 바로 지금입니다. 문자 보내고 저와 함께 움직입시다.